아르페지오는 Variation 5에서 다시 다루겠습니다. 하향 옥타브 스케일에서는 pedaling 때문에 음이 서로 겹쳐서 저음부에서는 탁하게 들립니다. 오른손의 꾸밈음이 꾸미는 원음과 왼손의 해당 음이 동시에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른손 블록 코드의 각 음들이 동시에 눌리지 않아서 음들이 차례로 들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번 주 연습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에는 Variation 1을 연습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